집결장만 풀로 병력을 가고요. 집결원들은 그냥 구만씩만 해갖고 어, 그 차에 열다섯 명 다 타려고. 이게 집결장이 점수가 이렇게 나오니까 집결원들도 구만으로 보내도 이 정도 나오는 거예요. 어부님 또 하나 배웠네. <laughs> 어, 그럼 집결원들이 어, 병력이 적어서 다 못하는 일이 없잖아. 어, 영웅 없이 구만만 보내도 되니까. 근데 이제 우리는 집결 수용량 계산해서 구만으로 한 건데, 예, 어부님도 지금 연맹에 집결장들 수용량 계산해갖고 어, 십오로 나누면 돼요. 십사로. 구만 명만 보내도 점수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나오잖아. 예, 대빵이가 부대 설정한 거 보면 이게 이제 곰 탈 때 메인만 요렇게 타고요. 이 번, 삼 번 뭐 이렇게 다 다른 거는 이렇게 구만으로 해서 일일팔이에요. 이게 구만으로 했을 때. 그 리더 영웅 하나만 넣는 거예요. 하나만 넣어도 구만 명이 다 타니까. 두 번째, 세 번째 영웅이 필요가 없는 거지. 이렇게. 영웅 없이 이렇게 구만만 가도 되고. 그러면 연맹 단위 점수가 높아져요. 곰. 그리고 어, 못 타갖고 점수 적은 분들도 점수가 높아지고요. 많은 분들이 탈 수 있으니까. 연맹 단위로는 좋아지는 거예요, 이게. 구만씩만 타도 점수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근데 거기에 밍밍님 하나 생각하는 게 집결장은 풀병력으로 가잖아. 그거 빼고 우리 요새 성취할 때 열다섯 명 다 타게 하려고 병력 나누잖아요. 그거 계산하시면 돼. 집결장 풀병력 빼고 나머지가 열다섯, 그러니까 열네 명이 어, 병력 나눠서 하면 돼요. 예, 집결장은 풀병력으로 가야 점수가 나오니까 점수가 높아지잖아.
진심을 품은.